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요즘 동네가 한참 밭 만드느냐고 많이 바쁘거든요. 저희 동네는 고추와 콩농사가 주작목이기 때문에 지금 한참 고추밭 만들기에 바쁩니다. 이미 대규모로 농사 짓는 분들은 밭 많이 만드셨어요. 저희는 이제 요게 총합으로 한 바퀴 좀 넘는 규모인데요. 고추 말고 고추밭 만들기 위해서 지금 경운기로 로타리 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규모는 뭐 동네 트랙터 있는 분께 부탁드리면은 금방 칠 수 있긴 한데요. 저 개인적으로 트랙터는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그냥 있는 경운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운기 로타리 할 적에 많은 분들이 안전 부분 얘기해 주셨는데요. 진짜 사고는 한순간인 것 같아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아랫동네에서 그분은 토박이시고 농사를 수십 년 지셨던 분이시거든요. 그런데도 그 경운기, 아마 거기가 약간 경사지였었나 봐요. 경운기로 로타리 치다가 로타리 날에 바지가락이 빨려 들어갔대요. 그래서 다리 허벅지 쪽이 살짝 절단되는 경우가 있어서 병원에 오래 계셨었거든요. 농사 오래 지으신 분들도 한순간에 그런 사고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농기계 다룰 적에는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통상 저희 동네는 산골이라 다른 평지에 비해서 온도가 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개화기도 조금씩 늦고, 그래서 통상 오월 오일 어린이날 전후로 해서 이제 식구들 내려와서 그 즈음에 고추 많이 심었었거든요. 근데 요즘 해마다 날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보기에 분위기가 사월 말부터 심을 것 같아요. 좀 일찍. 저희도 규모가 크지 않고 요즘 날씨가 계속 뭐 따뜻하다 못해 낮에는 지금 더운 지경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밭 만들고 이번 주 중에 남편이랑 저랑 둘이 심지 않을까 해요. 원래 농사일이라는 게 나중에 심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농사일이라는 게 혼자 할 때보다 둘이 할 때 효율이 높고 둘보다 셋, 셋보다 넷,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더 효율적으로 빨리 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추 심을 때 보면은 이제 품앗이 많이 해서 여러 명이 한꺼번에 쭉 심고 나가죠. 큰 밭 같은 경우는. 근데 저희는 규모가 크지 않아서 그냥 둘이 아마 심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산 아래 밭이다 보니까 밭에 돌이 엄청 많아요. 그동안 골라낸다고 골라낸데도 좀 많더라고요. 근데 큰 돌이 있거나 이럴 적에는 미리 좀 돌을 빼내고 로타리를 치는 게 나을 거예요. 아마 동네도 얘기 들어보니까 막 돌 있는데도 이제 경운기로 로타, 경운기 로타리를 막 무리하게 할 경우에는 그 로타리 축이 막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아마 지금도 남편이 돌이 있어가지고 지금 돌 빼려고, 저거 뭐라고 하지? 저 쇠로 된 건데 명칭을 모르겠네. 돌 빼고 있네요.
돌 있으면은 즉각 멈추고 큰 돌은 빼내고 하는 게 경운기를 위해서도 그렇고 일하기가 낫죠. 자, 돌 큰 거 하나 뺐죠. 빼서 일단 밭 가해로 던져놓고, 지금 저기 돌 던진 저기가 어떻게 보면 돌무지인데 저희가 이 땅 사기 전부터 저렇게 언덕처럼 만들어져 있었어요. 밭에 있는 돌을 다 저기다가 <laughs> 이제 쌓아놓다 보니까 돌무덤처럼 저렇게 높아졌는데, 나중에 포크레인 면허 따게 되면은, 어, 농사 끝날 무렵해서 저쪽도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여기 벌써 한 오, 육 년 하면서 매년 돌 골랐는데도 아직도 돌이 있나 보네요. 자, 돌 다 건져내고 다시 로타리 치네요. 원래는 어저께 로타리를 한번 쳤는데요. 그 사이에 풀도 많이 자라고 그래서 지금 좀 더 곱게 간다고 한번 더 치는 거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로타리를 너무 깊게 혹은 너무 곱게 치는 거를 선호하진 않지만 어차피 일은 남, 남편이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laughs> 제 고집만 부릴 수 없어서 남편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농사 짓기에는 너무 게으른 것 같아요. 몸 쓰는 일을 별로 하지 않다 보니까 허리도 부실하고 무릎도 부실하고 끈기도 부족하고 입만 살아가지고 맨날 말로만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하지, 제가 정작 농사를 직접 하는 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할 말이 없습니다. 일전에 그래서 저희가 한 이, 삼 주 전에 퇴비를 먼저 뿌렸잖아요. 그리고 로타리 치기 전에 아마 고추용 비료하고 유박도 좀 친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건 전혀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얼마를 쳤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를 다 쳐, 치고 나서 로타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고추는 대표적인 다비성 작물이기 때문에 비료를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정식 전에도 그렇게 비료를 미리 살포하고 정식 후에도 추비라고 그래서 웃거름을 또 많이 주게 되죠. 수확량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만 저는 비료 사용도 뭐 그닥 선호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희가 사실 농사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일하는 거는 아, 그냥 뭐 이런 흐름으로 되는구나 참조만 하시고, 좀 더 고급 정보는 <laughs> 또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전문가분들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그런 거 좀 참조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올해 저희는 이 고추 농사를 지으면서 사실 노지다 보니까 점적관수나 이런 거 거의 안, 안 하거든요. 근데 해마다 지금 그 여름에 가뭄도 심하고 너무 뜨겁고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이 고추밭에 점적관수를 할 예정입니다.
점적하게 되면은 물 관리도 주기적으로 해주고 물 넣으면서 요즘은 농업기술센터에 유용미생물실이 거의 있어서 농업용 유용, 유용미생물은 공짜로 나눠주거든요. 안동 같은 경우는 이 주에 한 번씩 일 인당 오 리터까지 다섯 봉지 나눠주시는데요. 올해는 그것도 받아와서 점적관수 할 적에 같이 좀 활용을 해볼까 합니다. 그 외에 사실 천연 액비 같은 거 많이 만들어서 넣어주면 되긴 하는데요. 그것도 사실 액비 만들어 쓰는 것도 부지런해야 되는데 제가 말만 많지 뭐 직접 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어, 올해 어떻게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네요. 농사는 현실인데 저는 너무 좀 이상향에 젖어 있는 게 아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 면에서 스스로 좀 반성도 해보고 있습니다. 남편이 부지런하고 일은 정말 잘하는데 제가 옆에서 너무 하지 말라는 간섭이 많아가지고 내색은 안 하지만 아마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 칠, 팔 년 농사 짓다 보니까 이제 뭐 너, 너무 저만의 고집을 피울 순 없고 저 역시 욕심을 좀 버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네요.